화려하기도 해라. 아, 씨. 망했다, 망했어, 그냥. 아, 진짜 개빡빡할 듯. 아니, 이거 원래 마시는 건데 방탄 그려져 있어.
비티에스.
이거 마시는데. 이만하셔. 아, 너무 웃기다. 아, 나나 마셔. 나나 마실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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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바꾸는 거야? 아, 왜 이렇게 나와? 어, 오랜만에. <laughs> 어? 그걸 왜 속삭이는? 어, 역시 오랜만이다. 좋네. Good, good, good. 아니, 원래 열, 열려야 되는데. 뚜루루루, 뚜루. 아. 사와무라 돈까스. 어, 맛있겠다, 언니. 아, 안 보이네.
겨자도 있다 여기.
응, 와사비도 있고 겨자도 있고 당연히.
액션?
존엄이다, 존엄. 존엄 소리.
우와. 예쁘다. 어. 와, 쩐다. 어. 야, 야, 위에 봐. 와, 이게 진짜 예쁨. 이렇게 뿌옇지. 국이선 양주.
김치.
와, 나 이거 한국에서도 본 적 없어. 마트를 안 가서.
그치. 근데 이게 한국 맛이 나는 김치 그 표시가 있대.
응.
날짜를 보고 또 그건 그래.
이렇게 그니까.
그리고 가지고 와야 되잖아, 호텔까지.
응.
뭐 얼마 차이겠어.
그치. 음. 헐, 맛있다. 음, 음. 맛있는데?
맛있겠다.
와, 스크램블 에그를 누가 다 털어갔나 했더니 이런 인간들이 다 털어갔네.
이미 얼마 없었습니다만.
여기 처음에 내가 일식집 오픈 안 했다고 가위 새끼.
차량 호출. 너무 행복하다 그냥.
너무 행복한데? 약간 데자뷰? 사쿠라, 사쿠라랑 운명인 듯. 아무래도.
여기 한류 카페도 있네.
에.
아, 있다. 어, 야, 너무 귀엽다.
이게 뭔데?
젓가락 놓는 거 아닌가?
그런 것 같아.
근데 집에서 놀 일이 없긴 하지.
아, 설거지 다 했어.
네 개요? 진짜 해잘 없네요. 아, 우리나라 가차도 값이 두 배네.
응, 비싸. 이거 지금 사천 원도 안 해. 거의 사.
왜 안 들어가냐, 돈? 됐다.
따라라라떼. <laughs> 누구세요?
음, 아니, 넌 모르지? 있어. 하지만 하나만 더 뽑자.
아, 그렇게 나쁜 캐는 아닌가 봐.
어, 얘 좋아.
아, 그래?
아, 아 스포 안, 스포 안 하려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임.
아, 그래.
아, 스포해도 되나?
아니, 언젠가, 언젠가 볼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네가 봐. 아, 제발.
누구? <laughs> 나 코무긴 알아.
아, 진짜. 한 번만 더 할까? 아, 근데 너무 많다.
아, 뭐 내가 한번 해볼까? 내가 한번 해볼게.
어어.
간절하지 않은 사람이 뽑았을 때 나타나는 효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나 진짜 곤 아니면 키라면 돼.
하나, 둘, 셋? 아, 내려, 커플 나왔네?
어, 커플이다. 아니, 이게 뭐라고 내가 이렇게 무겁게 세 개씩이나.
아니, 죄송한데 헌헌이 그 정도로 본진도 아니었어요.
아니, 근데 그냥 저게 예쁘니까는.
과연 키르아나 곤이 나와줄지.
저 얼마 썼냐, 씨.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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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나오긴 나왔는데 키르아 곤. 내가 해볼게.
진짜, 제발.
이건 솔직히 주먹 나오면 안 되지. 곤이다.
아니.
아, 키라, 키라가 영이야, 나.
뭐 순서대로 들어있어? 하나씩 다 나왔어.
어, 그니까.
경옥진 이 다음은 키라.
<laughs> 키라 안 나온다 실망하지 마시고.
안 나올 수도 있지.
이상하다. 헌헌.
내가 이걸 왜 풀 세트을 가져야 될지.
이상하네. 헌, 헌헌은 이 정도로 진심이 아니셨을 텐데.
아니, 이게 너무 예쁘잖아.
키라가 제일 예쁜데.
키라가 나 진짜 지금 다. 나 지금 순서대로 들었나 근데.
어.
어머, 다 풀세트 모았어요. 뽑아볼게요. 아이씨.
사쿠라. 한번 모집하지 뭐.
사쿠라.
사쿠라나 카지 나오면 쓰고 줄래?
어, 노란 애 누구지? 카지 아니야? 아니, 아, 누구야? 어, 카지야.
카지야? 쓰고 줄래?
바꾸시죠? 그래요.
아무튼 나랑 취향.
아, 이거 둘이 있어야 예쁜 건데. 사쿠라요. 어? 어? 카지 아니야? 그 정도로 카지를 얻고 싶은
한 번만 더 해봐야지.
투카지가 됐네. 아, 카지가 두 개 나와서 교환하기도 애매한 상태가 됐잖아.
음냐리. 근데 내가 사쿠, 아.
아니지, 애매하지.
어?
어?
우메미야인가?
우메미야?
흰색인데? 아, 우메미야다.
우메미야? 우메미야?
아, 좋아.
사쿠라 나.
어, 산지 있네? 무릎까지 꿇어가. <laughs> 산지. 어, 방금 핑크는 산지 아니었어?
이거?
응.
이거 아니야, 이거 카즈토라야. 근데 이거 어디다 뺐, 뺐지?
어, 근데 엄청 귀여운데?
암치요. 이거 공주 카페 거여서 예쁘네.
귀엽다.
일단 빼둘게요. 아니, 이,
바쁘네.
이 배지 산즈가 진짜 예쁘네.
있어? 와, 얘 실사도 있어.
없어. 미안한데 이미 번장에서 메루카리에서 샀는데 내가 지금 일본 와가지고 집에서 놔둘 수가 없어.
아, 해조가 삼만 원? 해조가 삼만 원은 귀한.
근데 큐포스케 그게 얼만지.
그건 그래. 와, 이거 부쿠브랑 한 거 아니냐?
어, 맞아. 이거 치후이 진짜 귀여운데.
이거 치우에도 있어?
어, 얘는 이 세트 아니야.
이거 근데 소개랑 다 다르대. 다 뒤져봐야 된대. 같은 줄이 다 같은 피규어가 아니랬어.
아, 진짜?
이거 봐, 다 다르잖아. 이러면 이제 힘들어집니다. 왜?
왜?
이게 뭔데?
이거 스위트프리표 장난감인데 오백 엔이라고? 뭔 개소리야? 내가 옛날에 지금 얼마를 드리고 외국에서 오백 엔?
<laughs>
지금 지랄하지 마. 뭔 소리야. 이거 망가진 장난감이야? 말이 돼?
안 망가지지 않았나? 이런데 파는 거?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망가지진 않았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그냥 너무 호구됐다.
쌀.
뭐야? 제로콜라?
네.
색이 죽인다.
이모도 더 빨리 이모도 일단 내가
응. 야, 소스가 엄청 많음. 음. 쩐다. 오, 씨, 옥수수? 이런 고기 말했던 거잖아.
음. 이 집이 이케부쿠로에도 어, 그 모모스의 뭐, 뭐, 저 기름이 많구나.
응. 응, 그 후기에 그게 더 기름진 고기라 그랬어.
음.
음, 미쳤다!
너무 보고 싶었어.
아, 진짜 귀엽다.
네. 진짜 귀여워.
뭐라 써있는 거야? 아까 봤는데. 아, 어떻게든 되라?
응.
<laughs>
<laughs>
아, 여기 새로 생겼어. 아, 대박이다. 응. 아. 와, 저기도 겁나 귀여움. 진짜 미쳤음. 대박이다.
진짜 되게 귀여운데?
<laughs>
사람 보다 귀엽다.
응.
음, 미쳤다. <laughs> 음, 대박. 와, 필통, 필통 미쳤다. 와, 이거 나 썼던 거 같냐? 새 거 같지? 진짜 대박이다. Oh my god. 아, 진짜 넓다. 아이, 궁금하다. 닌텐도를, 아니야, 점프샵을 먼저 가자.
음.
이야, 오랜만.
바로 옆에 있네. 아, 근데 오래
아, 이시. 이거 뭐야? 티셔츠야? 아, 수건이네.
이거 얼마 전에 팬파크 했던 라인업인. 어머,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엽다.
미나린.
뭐야, 이거 보쿠토 있었으면 샀다, 이거. 어, 예쁜데?
진짜 불미스럽다. 라인업에 우스지마 와카토시마 있는 거 실화냐?
이거 뭔데?
실화냐고.
배지야?
아니, 시라부 켄지로 없나? 진심? 진심? 내가 못 읽는 게 아니에요? 어? 아니, 고시키도 있는데?
이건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어.
아니, 샤발 고시키랑 켄도까지 있는데 시라부가 없어. 나는 진짜 용서할 수가 없어.
잠깐만. 박스 얼만데?
육천백육십이네? 원래 이렇게 비쌌나? 아, 랜덤 할까?
새끼가 있다면 풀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도, 동물들?
아, 근데 또 제대로 생긴 새끼도 아니고 저 뭐, 뭐 애기, 애기 독수리여가지고.
저 애기 독수리 귀엽긴 하다.
아니, 귀엽지. 한동안 내 북에
어? 속어 있네? 음... 미쳤다. 어? 어라? 가공해.
또 한 줌이네.
한줌다. 이건 아까 저기서도 봤어. 이거 뭐야? 그러나 별로 사고 싶지 않은 배지인데 이거는. 아, 뭐야?
매거진. 시라부가 정형외과라는 소식이 나온 금요일 매거진.
이거 샀?
안 샀어.
너 이거 샀어?
헉! 사갈까?
안 샀다고?
안 샀어. 어.
하나 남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밑에도 있어.
아,
사야겠다. 이거 사고 싶었어. 아니, 보코토 수염 장난 아니야?
난 그래서 사고 싶지 않아.
내 최애가 아니라서 그렇게 안타깝진 않네. 나 영상에서 내가 어, 이거 이쁘다고 했더니 응, 란도 이쁘네 했더니 린도 예쁘다.
그게 이거야?
그래서 내가 아, 내 말이 하는 이거야.
아, 그거 이거야?
근데 예쁘다.
안 샀어?
아, 얘 샀지 안 샀겠냐. 세트로 샀는데.
진짜 미쳤다. 드디어 찾음, 드디어 찾음. 오호호, 맛있겠다.
만들, 만들어주겠지?
어?
만들어주겠지?
かっこよく撮れてますか？いつ来る？
<laughs> 뭐라 했어?
응?
아, 그, 그. 맛, 아, 근데, 근데 맛있겠는데?
이게 무슨 비주얼? 맛있게 보이냐?
아니, 맛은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맛있는 냄새가 나네. 맛있게. 그냥 먹어봅시다.
진짜 불미스럽다. 진짜, 진짜 불미, 이거 뭔데, 근데?
스티커라도 사세요. 이거 카드 케이스.
아, 근데 이거, 와, 진짜 귀엽다.
세브치 윤정만 핀, 어, 핀도 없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얼마 없는데?
아, 아, 미쳤다.
미쳤다.
잠깐만. 호시, 호시 어딨지?
옷이 있어.
아, 호시도 사야지.
김민규 하나 사야겠다. 이거 근데 김민규 맞아? 김민규 포물그린이었나?
숫자 세봐.
그때 와, 근데 왜 네가 뽑을 승관이랑 쟤랑 차를 바뀌었.
명호, 명호 다음이면 민규지. 맞아, 미, 민. 그래서 그때 승관이가,
아, 맞아. 제가 배드였으면 알렸다.
어.
난 최차에 하나씩 사야.
아니, 실화니? 없어.
키링도 없어?
없잖아. 저 위가 그냥 싹 올란 거 아니야, 지금?
아, 비켜 뭐야.
컵수도 안 보여.
<laughs>
핑크로 가득하구만. <laughs> 진짜 세븐틴의 쓰레기 봉투 같이 생긴. 아라라라따.
누구부터 하실래?
나 너 먼저 해. 네가 더 많잖아.
보호남기는 아까 까봤거든요? 보호남기는 보호남기는 처음 깡 해보지만 일단 나오는 건 선생 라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진짜 대박이야.
리바이 같은 분이랑 <laughs> 이름을 아직 못 외웠어.
리바이 같은 분.
리바이 같은 분이랑 예쁜 보스토 성우가 맡은 캐릭터.
아, 진짜 대박이야.
진짜 예뻐, 이 사람.
얼굴. 아니, 이거 둘 다 예쁘다.
둘 다 예뻐. 이 둘이 좀 친구같이 나오지 않았어, 처음에?
맞아, 맞아, 맞아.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싸가지 나, 이거는 제가 뽑은 F상 싸가지.
<laughs> 싸가지. 이 이름도 아직 몰라.
<laughs> 일단 싸가지. 이건 카지 가차니까. 가차는 뭐.
이게 레전드지.
에이, 에이.
아까 진짜 종 울릴 때 개짜릿함.
진짜 싹들이 됐어. 어? 이거 아까
이거 너 이것도 선생님이라 하지 않았어?
아, 이게 두 개가 있었구나.
어.
응, 아까 선생 나왔어. 짠.
오.
선생이랑요. 자, 그럼 그 다음은
두둔 스탁스 두둔 스탁스.
여기는 라인업이 많아가지고.
근데 어떻게 이 중에 딱 선생님이 나와?
그니까.
예쁘다. 얘, 얘, 마, 얘 마스크 예쁜 듯.
마스크? 얼굴?
응.
누구시죠? 어? 그, 그, 되게 피 쏟은 걔 말하는 거.
여자애다. 어.
<laughs> 아직 이름을 다 <laughs> 외우지 못했어. 자, 윈브레 갑니다.
예.
윈브레 아클. 제가 노리는 건 사쿠라와 카지쿤.
사쿠라. 아씨.
따라라라따. 아, 노리는 애들이 맨날 비슷해. 윈브레도 빨리 읽어야 봐야 돼. 둘, 셋!
셋. 어? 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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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모르지?
얘 이름 내가 아직 몰라. 아, 그러니까 알긴 알아. 얘 걔, 걔 아니야? 여장하는 애인가?
맞아, 맞아.
걔도 인기 많지 않아?
응. 아니, 여기 그냥 다 예뻐.
과연 누가? 일단 셋!
오! 카지가 나네.
오! 카지가 나왔네요!
이나.
그래서 아까 사쿠라 이상을 뽑았기 때문에 가져온 카지씨. 아, 이누마키는 있다.
아, 근데 진짜 이네.
자, 러버 마스코트.
그건 뭐야?
그 고무 그거잖아.
아.
아, 이거 그렇게 오래된 쿠지가 있는데 왜 이렇게 끼어? 러버 참, 과연 누가 나올지. 얍! 오!
오! 이나, 이나, 이나.
인형 뭐지? 아, 내가 정리 안 한 거다.
당신의 산즈. 나의 거.
인형 진짜 개잘 뽑았다.
아, 이름 기억 안 나지만.
예쁜 캐.
나도 종을 울렸다.
네.
이거는? 이건 타올이지. 타올인데, 이게 마스크. 니, 니 좋아하는 애 마스크로 골랐어.
음. 예.
이것도 마스크. 아까 근데 이건 알아서 두 개 남았는데 이걸로 다 집어줬어.
아니야, 이거는 확정 그거였어.
어, 확정이야?
응, A는 뭐 주인공 뭐 이렇게 써있었던 거였어.
에, 진짜? 다음에 저도 이거 우메미야. 가자.
가자, 오메미야, 뜨자.
우메미야? 스오? 우메미야? 마음에 드는데.
아. 아무튼 웃상을 좋아해. <laughs>
맞아, 나는 웃어. 혐성을 좋아하는 아이와 웃상을 좋아하는.
응, 난 똥치고는 개좋아해.
아우, 이거 되게 안 까지네.
그래, 안 까진다, 이거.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셋!
어! 어, 사쿠라다!
사쿠라다!
음, 나, not bad가 아니다.
응. 나 빼, 좋지.
Not bad가 아니고 좋지. 러버참. 누구야?
누구야? 응?
긴 머리인가? 나의 운명?
윈브레 바지다. <laughs> 얘 나한테 잘 오는데.
나에게 자주 오는 아이가 멋있지.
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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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마음에 들어요.
가보자!
점프 먼저 가보자. 뭐가, 근데 진짜 뭐가 나와도 좋아, 이거.
이번에 내 라인업 다 좋아.
다섯 개나 샀기 때문에.
저도 제가 좀 흥미로워하는 애가 나오길 바랍니다.
어, 두 겹이네. 아, 맞아.
걔도, 걔 이름이 뭐지?
걔도 있지, 여기 라인업에.
아마네?
어. 하나, 둘, 셋.
어?
오, 가크자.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이거 진짜, 아, 이거 한국 너무 비싸단 말이야.
이거 들어오면 오억이야.
아, 진짜 오억이야.
이거 우리 얼마나 샀지?
사카모토 한국에서 물론 샀지만 함부로 못 사겠어.
아무튼 만 원도 안 하잖아.
둘, 셋. 오시!
오, 신! 잘 나오네?
아, 미쳤다. 예쁜데? 하나, 하나, 둘, 셋. 어, 사카모토.
어! 미안한데 이거 깐 비닐도 좀 치워주세요.
예.
<laughs> 제가 나오네요.
다 치울게요. 하나, 둘,
셋.
셋!
오!
오! 일단 안 겹쳤어.
와, 슬로? 대박.
어, 슬러랑 가쿠 미쳤다. 아니, 근데 나 갖고 싶은 애 아직 안 나왔는데.
그러니까, 나츠키 아니면 나구모 아니야? <laughs> 네, 마지막.
하나, 둘. 아니야, 마지막 아니야. 어, 나고보다 하나 남았다.
어, 나구모다. 와, 절로 줬네. 아, 여섯 개 샀구나.
예.
난 다섯 개.
이럴 때 사야지. 하나. 나 치킨 없냐?
아, 중복이다.
<laughs>
어, 그래도 가쿠네요.
예쁘네요.
음, 음, 음.
음.
어? 우와, 너무 귀엽다, 이거.
근데 이거 여러 장이구나.
음, 귀엽다.
아, 진짜 개 귀엽다.
나 아까 안 샀는데 그냥 샀네. 예쁘네. 어머, 예쁘다.
어, 예쁘다. 너 안 샀냐?
응, 안 샀어.
개 예쁜데?
어, 좋아. 여기 머물러 있을 거니까.
아, 예. 예, 좋으시겠어요.
네. 그러시겠어요. 오!
나 한 두 달 뒤에 또 오니까. 세상에. 어, 어머나. 어, 귀, 귀엽.
아니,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어, 개 귀여운데? 너무 잘 샀는데?
응. 예쁘다. 이거 무슨, 무슨 시나몬이야?
어, 멍울 뜬다. 눈깔이 반짝반짝한 시나모롤이야.
응.
자, 하이큐. 어, 뭐야?
어, 훨씬, 어?
이거 뭐 종이자박인데?
그러니까 명함이지.
아, 나 뭐 아크릴 이런 건 줄?
어머, 예쁘다. 키요코다.
오. 누구냐?
타나카.
아, 사, 왜 타나카? 아, 미래 타나카?
어머, 구, 구부가 나왔네?
어, 그러네. 아, 나 왜 아크릴인 줄?
아, 그래. 아니, 만지보면 모르냐?
아, 딱딱하니까 세 개가 겹쳐져 있어서.
아.
어?
오, 니시노야.
니시노야다.
대어나 끈 거. 오이,
야, 있네. 뭐가 나와도 좋네.
얘는 그야, 그, 아, 맞아, 맞아, 맞아.
얘랑 그거지.
이래가지고 이렇게 피부감이었나?
오, 조합이 괜찮. 보쿠토가 갖고 싶은데.
여기서 뽑으셔야 돼요. 저는 안 샀거든요. 아, 진짜? 히드피 없어서.
아, 중복 떴고. 뭐야, 이거?
우와, 미야 오사무 오니기리.
어, 이거 좀 괜찮다.
이거 귀엽다.
아, 또 중복 떴다. 아, 마지막인데.
누구야?
아, 오네.
아오네벨?
아,
셋! 오!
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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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캐로도 아니고, 캐로도 아니고, 캐코.
미쳤다, 미쳤다. 이거, 이거, 이거.
세부티건 너무
색깔 내가 너무 좋아하는 색깔이야.
음.
<laughs>
뭐야? 중복이야? 아닌가? 다 다른 거야?
오늘 진짜 되는 날이다. 딱 오늘.
오늘 많이 써야 되는 날.
오늘 뽑기 운이, 이거는 학교별로 팔찌?
뭐 산 거야, 이거? 응. 에? 이런 게 있었어?
응, 있었어. 근데 그냥, 아, 잘 보셨어야죠.
언제 사면 좋냐? 아, 어이없네.
뭐, 안 나올 확률도 있으니까.
나올 수도 있지.
어, 바로 아니죠?
후쿠로야?
누구야? 아, 부끄러워.
Oh my god, oh my god. 뭐야? 달린 애들은 없어?
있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다야? 진짜 팔찌뿐?
너 가져.
어떡하나 있는데, 음, 있는데, 어떡하나?
음, 어, 그래도 귀엽네. 음. 어, 개 귀여운데? 이거 팔에 차고 다니는 거야?
있는데? 뭐, 팔에 차든 뭐, 아무튼 있는데, 어떡하나.
음.
하나, 둘, 셋! <gasps> 오사라기!
오, 이제 개 예쁘다.
아, 쿠로미 너무 개 예쁘겠는데? 저거런 대박 영불 외우고 있죠? 둘, 셋! 어?
어, 사카모토.
사카모토. 오케이, 오더. 둘, 셋! <gasps> 슬러!
슬러?
음, 아직 잘 모르. 잘생기긴 했어.
아, 니도 니 것도 안 나왔네, 아직.
응, 안 나왔어. 갖고 싶은데.
아직 매물이 많지 않은 앤.
음, 그니까. 예뻤는데. 점프샵. 근데 뭐 저는 <laughs> 저는 언제까지 사는 거니까.
네.
셋! 누구지?
나치키야.
나츠키야?
어.
음, 어떡하나.
<laughs> 아, 짱나네.
어떡하나. 아마네씨가 없는데, 아마네씨가 없는데. 남의, 남의, 항상 남의 주장.
그건 그래.
여기서 아마네씨 나온다? 그럼 제가, 음, 바꿔드릴 수 있죠. 카쿠 중복이니까 바꿔드릴 수 있죠. 기도하세요. 둘, 셋!
본인도 짜증남.
음, 안 되네. <laughs> 이거, 이거, 시라토리.
이게 뭐야? 아, 이거. <laughs> 아까 그 개고민한 거?
아, 싫어. 아니야, 개고민한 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까,
이게, 여기, 이게, 이게, 이게 더 똥, 이게 더 쫄려. 하고 이거는 한 명씩 나오거든? 제발.
아까 그 한 박스 고민한 게 저건가?
어, 맞아. 시라토리 보고 싶어. 제발. 시라토리. 제발. 아, 진짜 매물 없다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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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나리도 괜찮아. 시라토리, 이나리. 이나리다!
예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거야? 귀엽다.
이나리 차이 학교니까 괜찮아.
와, 이런 거였어?
그래, 내가 귀엽다 했잖아.
아니, 난 뭔지 잘 몰랐지.
제발, 보라색.
보라색.
아, 아니잖아. 어, 아.
안타깝네요.
아니야, 나 이나리 좋아해. 야, 이거 하나 달고 다녀야겠다.
야, 근데 이거 되게 라인업 많지 않았음?
켄지로야. 아, 많아. 켄지로. 켄지로. 아, 색깔부터 안, 색깔부터 안 돼.
아오바, 아오바 같은데?
아, 개큰 꺼져. 누군데?
오이카와 아니야? 이와나?
뭐야, 이거? 어머, 다른, 누구야? 응? 니 누구, 누구?
누구야? 야, 쿠닌이야?
에? 아니, 잠깐만. 에? 이나리 자키라고? 아!
뭐야?
아란쿤이래. 그, 흑인.
아, 아, 아.
어. 에? 알아? 오지로라고 돼 있으면 많은 것 같아. 에. 그렇구나.
왜 색깔이 근데 저색이지?
그냥 동물화한 거니까.
아.
되게 무례하시다.
아니, 아니!
<laughs>
저 민트색 말한 거야, 미친놈아! 아오바, 아오바 색깔 말한 거야!
다 그런가? 밑에가? 아, 밑에가 다 그런가 보네.
아.
제가.
무례하시다, 이지.
야, 이러면 이제 부담이 없. 그래도 고시키 나오면 좋겠다. 아, 씨, 장난 아니야? 응, 이날이랑 뭐 있나 봄.
아, 개웃기네.
아, 하나도 슬프지 않아, 지금. <laughs>
음, 이게 낫잖아. 몇 없는 너의 시라보기 지금.
그냥 중앙만 빼야겠다. 하나, 둘, 셋!
오!
쌤이다! 미쳤다! 아, 미쳤다!
어, 어떻게 이렇게 뽑았냐?
와, 미쳤다.
대박이다.
와, 세터즈 미쳤냐?
아, 그러네.
아, 이거는 밑에고. 다섯 개나 샀구나. <laughs> 도망치라고에 대한 광고 전조.
간절했다는 것이.
아, 아니, 미쳤냐? <laughs> 아, 미친 거 아니야? 와, 나 진짜 다섯 개 사길 잘했다. 아니야, 두 개의 영광이 있어. 어, 진짜 장난 아니야?
나와줘.
아니, 난데야냉!
아, 얘도 좋지.